에이,
아니요, 저 많이 안 먹어요. 살 빼야 돼요, 이제.
그때 교장이 누구였어, 교장?
<laughs> 교장 선생님? 감, 강 누군데? 강창행가?
없어, 없어, 다야.
음.
됐네.
얘, 얘 많아. 여기서 소리 가서 먹을 텐데.
그것도 많아?
<laughs>
자, 다 먹을 거야.
우와, 세상에.
응?
이거 먹으면은 설에 가서 술만 먹어야겠다.
이거 먹으면 안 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안주 못 먹고. <laughs> 우와, 죽인다.
잘 먹어도 맛있어, 튀김 말고.
아니, 좀 나눠주시겠는데요?
응?
네, 네, 네.
다 드셔.
나눠, 아우, 잘 먹겠습니다.
형 그때 먹었어.
우리 점심에 육개장 국수 먹었어.
와,
그때 안 되게 잘 먹어.
이 맛있는 향기가, 음, 이 뒤에 있는 삼백 포기의 맛있는 웰빙 우리 형수님의 정성 어린 맛있는 김치로, 숙성된 김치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마자 이렇게 비벼주셨습니다.
영미도 만난다면서 영미. 영미 숫자 나오니까 친구가.
여러분들 배고프실 거예요. 보시는 순간 여러분을 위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뿌잉뿌잉.